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여전히 코스피는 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4100포인트에서 5일선을 지켜내며 상당히 견고한 모습인데요. 지난주까지 저희가 FOMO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드디어 저희 계좌에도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네이버가 크게 상승해준 덕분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더라고요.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 보니까 저희 따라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네이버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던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저희 영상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올해 2월에 평단 41만원에 4천만원을 고점에 추격 매수했다가 약 8개월 정도 물려있던 종목이었는데요. 길게 보면 결국 올라갈 거란 확신은 있던 종목이었지만 단기간에 크게 급등했던 만큼 꽤 오랜 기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매번 영상에서 박스권, 박스권 말씀드렸었는데요. 최근 박스권을 벗어나는 흐름이 보였고 코스피 대불장에 힘입어 신고가 이상 갈 확률이 매우 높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2주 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약 34만원에 4,700만원 추가 매수했고 평단 37만 6천원에 비중 8,900만원이 되었었죠.
그리고 드디어 금요일 역사적 신고가를 뚫어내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갭이 약 7%로 높게 떠서 시작을 했고 갭이 있는 상승은 다시 내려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저희 평단 근처에서 많은 비중을 매도하였고요. 약 220만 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네, 저희 비중에서는 좀 적은 수익일 수 있지만 애초에 저희는 저희 매수 타점이 잘못됐다는 걸 인지하고 큰 욕심 안 부렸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기회는 많으니까 저희가 계속 수익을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약 1,100만 원 비중에 170만 원 수익 중이고요. 50만 원 이상 갈 확률이 매우 크다고 판단하여 조금 더 길게 들고 가보려고 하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급등락이 심한 편이기 때문에 큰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면 큰 조정이 나올 확률이 있기에 전량 매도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지만 저희는 언제든지 다시 포트에 넣을 거고요. 길게 보고 계속 매매할 생각입니다.
네이버는 지난주 평단 24만 6천원에 비중 5,400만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네이버는 저희가 8월부터 매매를 한 종목이고 비중과 평단을 조절하며 길게 가져갈 거라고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저희가 네이버로 벌써 수익 실현한 게 500만원이 넘더라고요. 현재는 비중 2,100만원에 200만원 수익 중이고요. 30만원, 어쩌면은 그 이상 갈 종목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더 길게 들고 가볼 예정입니다. 네이버랑 카카오가 한때는 정말 힘들게 했던 종목이지만 저희가 그 전에 자료 보니까 결국 저희에게 약 1,300만원이라는 큰 금액을 수익 실현시켜준 효자 종목이 되었는데요. 네카오 주주분들은 저희와 함께 조금 더 긴 호흡으로 큰 수익 만들어 가봅시다.
네, 그리고 이번 주 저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네이버를 분할 매도하여 생긴 예수금으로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였는데요. 어떤 거죠?
저희가 새롭게 매수한 종목은 LG전자랑 tiger 2차전지 탑10 ETF 종목입니다. LG전자도 저희가 올해 260만원 수익을 낸 종목이고 저희한테 효자 종목이죠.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저희와 결이 좀 맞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241선을 뚫어내는 큰 상승 뒤에 현재 눌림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는 1차 매수 1,000만원 비중밖에 없지만 아래로 눌릴 때마다 저희는 계속 추가 매수해서 평단을 내리고 비중을 좀 키울 생각입니다. LG전자는 차트뿐만 아니라 저평가 구간의 실적과 사업 내용도 너무 좋기 때문에 10만원 이상 아니면 어쩌면은 신고가를 갈 종목이라고 보고 길게 가져갈 생각이고요. 역배열 차트를 정배열 차트로 돌리는 초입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2차전지 ETF는 23년도부터 지속적인 하락 후 241선을 강력하게 뚫어내는 큰 상승 뒤 눌림 구간으로 보고 1차 매수하였고요. 이것도 하락시마다 분할 매수하여 수익 실현할 생각입니다. 다만 2차전지는 업황이 아직은 개선됐다고 보기 힘들어서 높은 비중으로 길게 가져갈 생각보다는 비중과 평단을 조절하며 좀 상황을 보면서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저희 국장 계좌는 마이너스 3,691만 7,533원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네이버가 크게 올라준 덕분에 지난주보다 손실이 약 1,600만 원 줄었습니다. 진짜 드디어 손실이 앞자리가 3으로 바뀌었네요.
네, 드디어 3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직 저희가 마이너스긴 하지만 5월 달에 마이너스 약 1억이었던 걸 생각하면은 사실 지금 마이너스 3천대로 온 것만 해도 저희는 정말 행복하고 이제야 조금씩 좀 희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는 분들이 응원해주신 덕분인 것 같고요. 현재 예수금이 9,400만 원이 있는데 이 예수금으로 리스크 관리 앞으로도 잘 해서 꼭 플러스 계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국장계좌 상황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10월 결산 바로 시작해 볼게요. 10월 부부합산 급여는 세후 약 1,160만원입니다. 이번 달 자산에 투자한 총 금액은 826만원이고요. 내역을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 VO 직투 환율 1,433원에 환전하여 615만원 매수, 비트코인 100만원 매수, 그 다음에 아내 명의 아파트 원리금 상한 76만 3,318원, 주택청약 통장에 35만원 납입하여 총 826만 3,318원입니다. 10월달은 명절도 있고 해서 평소보다 지출이 많았지만 저희가 그럼에도 최대한 아끼며 투자에 올인하였고요. 주식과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돈 빼면 저희가 지금 예수금이 거의 빵원인 상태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달은 지난달보다 얼마나 자산이 증가했을지, 저희가 목표한 순자산 10억에 얼마나 가까워졌을지 10월 30일 기준 순자산 평가금액 공개해 보겠습니다.
네, 삼성증권 계좌에 2억 259만 4,082원, 비트코인 1,037만 557원, 주택청약통장 1,327만원, 그 다음에 아내 개인연금과 IRP 5,625만 2,979원, 아내 명의 아파트 최근 실거래가 기준 판매차액 약 7천만원, 그리고 저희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이죠. 전셋집 보증금 6,200만원, 이렇게 다 더해보면 4억 1,448만 7,618원입니다.
총 자산은 지난 9월 결산 영상과 비교했을 때 약 2,600만 원 정도 증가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네이버 덕분에 자산이 정말 많이 증가했습니다. 드디어 순자산 4억이 넘었네요.
네, 드디어 4억이 넘었습니다.
아직 10억까지 갈 길이 멀지만 이렇게 차근차근 불려나가 볼 테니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깜짝 이벤트입니다. 저희가 아직 마이너스긴 하지만 이번에 계좌도 많이 복구됐고 기쁜 마음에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쉬운 퀴즈를 내겠습니다.
현재 저희 국장 계좌에서 가장 마이너스가 큰 종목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정답을 맞추신 선착순 5명입니다. 선착순 5명이고요. BBQ 치킨 황월 후라이드랑 그 다음에 콜라 1.25리터 세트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저희와 함께 자산 불려나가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